이른 아침, 진해성의 관리 회사 앞은 한눈에 봐도 특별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각양각색의 팬들이 그를 축하하기 위해 모여들었고 그들의 얼굴에는 설렘과 기대감이 가득했다. 거리에는 팬들이 들고 온 꽃다발, 플래카드, 풍선 등이 어우러져 마치 축제 현장을 방불케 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나이와 세대의 경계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어린아이에서부터 백발의 노인까지 모두가 한마음으로 진해성을 향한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이곳에 모였다. 팬들과 관리회사는 오랜 시간 함께해온 진해성의 음악 인생을 축하하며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이번 행사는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기념일을 축하하는 것을 넘어 팬들과 회사가 한마음으로 그와 함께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고 그의 미래를 응원하는 자리였다. 팬들은 다양한 메시지를 담은 플래카드를 들고 있었고 그 중에는 당신의 노래는 내 삶의 빛입니다. 앞으로도 오래오래 노래해주세요 와 같은 진심 어린 응원의 문구들이 적혀 있었다. 회사는 행사장 곳곳에 진해성의 사진과 공연 장면을 담은 전시물을 설치하고 팬들을 위한 포토존을 마련했다. 또한 그의 음악적 색깔을 반영한 특별한 소품을 선물로 준비하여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와 무대가 그들에게 전한 위로와 감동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함께 만들어온 수많은 추억을 되새겼다. 이날 행사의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은 세대를 초월한 팬들의 참여였다. 노년층 팬들은 진해성의 음악이 자신들에게 삶의 큰 위로가 되었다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다. 한 어르신 팬은 진해성의 노래를 들으며 외로움을 이겨냈다고 말하며 손수 만든 작은 선물을 전하기도 했다. 반면 청소년 팬들은 그의 재치 있는 무대 매너와 따뜻한 성격에 매료되었다고 말했다. 이십 대와 삼십 대 팬들은 그의 음악적 다양성과 독특한 매력을 사랑하며 그를 힐링 가수로 꼽았다. 이처럼 팬들의 사랑은 단순히 진해성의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그의 인간미, 따뜻한 성격, 그리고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려는 노력이 팬들에게 깊은 신뢰와 애정을 심어주었다. 한 청소년 팬은 진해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 삶의 일부라며 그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다. 진해성의 관리회사는 이번 특별한 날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회사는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별도의 이벤트팀을 구성했고 팬들이 행사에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를 아끼지 않았다. 특히 회사 측은 진해성의 음악적 성과를 기념하기 위해 제작한 특별 소품을 팬들에게 제공하며 그가 앞으로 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끊임없는 지원을 약속했다. 행사 당일, 회사 직원들은 팬들에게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하며 팬들과 함께 진해성을 응원했다.
회사와 팬들이 함께 만들어낸 이 따뜻한 분위기는 진해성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그는 행사 내내 환한 미소를 잃지 않았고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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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해성의 다짐과 팬들의 바람. 진해성은 이 특별한 날을 통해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랑과 응원을 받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느꼈다. 그는 팬들에게 여러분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깊은 감사를 전했다. 팬들은 진해성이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며 더 좋은 음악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기를 기원했다. 그들은 단순히 그의 성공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모습과 삶의 여정을 응원했다. 한 팬은 진해성 님이 어떤 길을 가든 항상 함께할 것입니다. 라며 그의 앞날을 축복했다. 이번 특별한 날을 기점으로 진해성은 팬들과 함께 더 성숙한 가수로 성장하겠다는 다짐을 밝혔다. 그는 앞으로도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강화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넓혀갈 계획이다. 그의 다짐은 단순히 말로 끝나지 않았다. 진해성은 이번 행사를 통해 팬들과 더 가까워지고 그들과 함께 걸어갈 긴 여정을 위한 새로운 출발선에 섰다. 진해성의 특별한 날은 그에게 단순한 기념일 이상의 의미를 담았다. 그의 음악과 무대를 사랑하는 팬들, 그리고 그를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회사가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낸 이 순간은 세대를 초월한 사랑과 음악이 가진 위대한 힘을 보여주는 자리였다. 진해성은 팬들과의 소중한 유대를 바탕으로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갈 준비를 마쳤다. 이날의 감동은 그와 그의 팬들, 그리고 모든 관계자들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남아 있을 것이다.